대한민국 최초의 난민 출신 K리거였다고 전해지며 대한민국의 유망주라고도 불렸다고 전해지는 풍기 사무엘은 2001년 3월 12일 아프리카 앙골라 국적을 가지고 태어났다. 키 183cm 몸무게 80kg 주발 오른발의 선수로 포지션은 센터백이라고 한다. 2021년 포항 스틸러스에 합류하게 되면서 어린 나이에 좋은 성장세를 보일 것만 같던 사무엘은 귀화 절차에서 코로나19 사태까지 겹치게 되면서 결국 한국인 선수로 등록되지 못한 채 시간이 흐르게 되었고 이후 2022년 파주 시민축구단으로 이적하게 되었지만 여기서도 몇 경기 뛰지 못하게 되면서 현재에는 헬스 트레이너로 활동하는 것으로 확인된다고 하며 한 목격담에 따르면 2024년까지 쉬고 2025년부터 다시 축구를 재개할 예정이라고 전해지며 2024년 7월 감스트 진짜 축구감독대다에서 FCJ 풋볼팀의 센터백으로 출장하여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전해진다. 풍기 사무엘은 자신의 장점인 뛰어난 점프력을 이용한 제공권 장악이 아주 좋은 선수로 적극적인 수비 리딩에 강점이 있는 command형 수비수라고 전해진다. 또한 수비수로 갖춰져야 할 후방 빌드업이 좋으며 킥 능력이 아주 좋아 롱패스와 중 장거리 프리킥 능력이 돋보인다고 하며 탄력적인 신체를 이용한 속도 싸움에서도 자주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고 한다. 하지만 커버 플레이에서 미숙한 부분이 많이 보인다고 하며 2025년에 다시 축구를 시작한다 해도 1년 동안의 공백으로 인해 다시금 이런 플레이가 나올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있다고 전해진다. 사무엘의 아버지가 앙골라 내전 여파로 인해 대한민국 난민 자격을 얻게 되면서 당시 6살이었을 때인 2007년 가족들과 함께 앙골라에서 대한민국으로 이주하게 된다. 현재에는 난민 자격을 취득한 아버지를 따라 대한민국 체류 중이라고 전해지며 2024년 6월 네티즌들의 말에 따르면 결국 귀화 신청에 통과하게 되면서 대한민국 귀화자가 되었다고 전해진다. 이외에 축구 선수들의 색다른 이야기와 플레이 스타일이 궁금하다면 포츠맨 댓글을 통해 알려주길 바란다.